오늘은 출애굽기 31장 하나님께서 시내산 언약의 율법을 율법의 수여를 완료하시는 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 11절까지는 지혜를 주어 모든 규례를 따라 만들게 함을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시고 그 계명, 규례, 율례, 규례 이것들을 하라고 다 명령하시고요. 명령하시고 하도록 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명령만 하시고 내가 명령했으니까 너희들은 수행해라 이것이 아니라 명령하시고 명령을 수행도 하신다 이 말이에요. 이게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명령어의 특징입니다. 우리의 일반적 명령의 개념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명령자도 하나님이시요, 수행자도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신약에서는 바울이 뭐라 했습니까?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 이런 것처럼 이건 바로 언약을 말합니다. 언약이란 하나님께서 언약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지킵니다. 이걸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끼리 하는 그 약속하고는 다른 거예요. 언약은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겁니다. 오늘 1절에서 11절까지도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읽어만 드려도 여러분들이 바로 이해하시는 거. 근데 이것은 이 부분만이 아니고 성경 전체를 이끌어가는 하나로 된 논리라 이 말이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논리입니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여기에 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논리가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래서 여기 보면은 수동태로 된 단어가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
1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가 하나님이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께서 일할 사람을 하나님이 부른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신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하나님께서 성령을 그냥 하나님의 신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줘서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를 공교한 일을 연구하여, 재주로 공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만들게 수동태가 있어요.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겨서 여러 가지로 일을 하게 하고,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같이 도와줄 사람, 그도 하나님께서 붙여주는 거예요. 내가 재주 부리고 내가 감언이설로 달콤한 말로 유혹을 해서 함께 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에요. 무릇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자에게 지혜를 준다. 그러니까 교회는 지혜로 세워가는 거예요. 교회. 지혜로 세워가는 거지 잔머리 가지고 굴려서 세워가는 게 아니고 누구의 이름으로 누가 돈으로 누가 뭘로 세워가는 게 아니에요. 결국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지체가 되어서 그 교회를 세워가는 거죠. 눈에 보이는 이 교회는 실제 교회들의 지체인 이들이 모여서 교제하고 말씀을 깨닫고 더 결속해가는 그러한 장소, 당이 되는 거죠. 당, 예배당, 교회당. 그렇지, 이게 교회 자체는 아니다 이 말이에요.
내가 네게 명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모세에게 명했는데 그걸 다 하나님이 만들게 한다. 만들 수 있는 기술자들을 다 성령을 부어주어서 서로 기술 있는 자들이 만나게 해서 만들게 한다 이 말이에요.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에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정금 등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공교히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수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만들지니라고요? 반드시 만들게 된다. 이거 보면은 여러분, 물론 이것은 후일에 주님께서 오셔서 실제로 성취하여 주실 거에 대한 모형과 그림자예요. 그걸 실제로 이루어 주었어요. 그럼 이걸 보면서 어떻게 생각해요? 내가 살아가는 삶, 이 삶 자체가 내가 연구해서 머리 써서, 내가 사람 써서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나게 하고 이렇게 생각하게 하고 이렇게 행동하게 하고 해서 이걸 이루어 가시는구나. 내 삶이 자연 우주 만물이 하나님을 깨달아 알아가게 되는 이러한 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워가는 거예요. 배우고서 알게 되니까 믿고 경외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너무 중요하잖아요. 너무 소중하잖아요. 우리 삶이 소중하고 주님의 그 삶이 소중했었고 우리가 그 지체가 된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가를 알 수가 있고요. 내가 했다고, 내가 머리 썼다고 순수한 내 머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머리를 쓸 수 있도록, 생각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거죠. 무엇을 보고 누구를 만나고 생각하게 되고 움직이게 되고 하나님이 해가시는 거예요. 12절부터 17절까지 백성이 안식일을 지켜 영원한 언약을 삼으라고 명합니다. 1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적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너희로 알게 함이라. 안식일의 목적이 거룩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너희는 거룩해라. 너희는 거룩해라 했다고 야 우리가 거룩해야 돼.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한다. 그래서 거룩하게 하는 게 어떤 거예요? 그 목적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는 거예요. 너희 거룩하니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는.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구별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해 간다 이 말이죠. 안식일. 좀 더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성일이 됨이라. 무릇 그 날을 더럽히는 자는 죽일지며 무릇 그 날에 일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쳐지리라. 엿새 동안 일할 것이나 제7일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무릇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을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제7일에 쉬어 평안하였음이라.
안식일을 지키라. 이 안식일도 뭐예요? 안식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안식을 이룰 거에 대한, 참 안식을 이룰 거에 대한, 네? 그것을 지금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후일에 안식의 주인 예수님께서 언약자손 그리스도 오셔서 택자들을 죄의 권세에서 건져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대로 이루시는 여호와의 심을 알고 경외하게 할 거에 대한 예표예요. 우리를 더러운 죄악에서 건져내어 거룩한 하나님 백성 언약자손으로 살아가도록 이끌어 가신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 되고 언약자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내가 무슨 일을 행해서 거룩해지고 무슨 나쁜 짓을 안 해서 깨끗해지고 성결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한테 있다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한테 있다는 말이에요. 그가 우리를 의의 옷을 입힌 거예요. 거룩한 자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어떻게 했다고 거룩해진다고요? 여러분, 우리는 주어가 뭔지를, 주어가 누구를 말하는지를 놓치면서 우리는 자꾸 내가 주어가 돼요. 내가 주어가 되는 건 인본주의예요. 신본주의라는 건 하나님이 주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내가 주어가 되어가는 그런 상황 속으로 자꾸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아니잖아요. 31장 전체가 뭐예요? 하나님이 주어예요. 내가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고 그로 인하여 깨닫고 감사하고 믿으며 살아가도록 해나가는 겁니다. 믿는 것도 내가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갖도록 이끌어 가신다. 믿음의 자녀가 됐다는 게 나의 노력으로, 나의 방법으로, 나의 수단과 방법으로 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셔서 부르셔서 알게 하고 믿게 하고 깨달으며 살아가도록 했다. 그리고 이런 자 안 버리는 거 너무나 분명하고 너무 소중하잖아요. 하나님 자녀로서 산다는 게 너무나 소중하고 아름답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18절, 여호와가 친히 쓴 돌로 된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줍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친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언약궤에다 이 증거판을 증거궤 안에다 넣도록 했어요. 하나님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안 잊겠다. 이것을 고린도후서 3장 3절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택한 백성 성도들의 신비, 돌비에 이제는 안 새기고 신비에 기록하여 주실 거에 대한 예표요 모형과 그림자입니다. 오셔서 신비의 세계다. 성도들 신비의 세계 가지고 영원히 잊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행복을 누리며 가치를 제대로 알고 살아가게 이끌어 가신다. 그에 대한 모형과 그림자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나님 기억하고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심을 기억하고 살아가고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가 되었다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의인 만드셔서 우리를 이와 같이 이끌어 가신다는 것. 그 안에 우리가 있다는 것. 그 안에 있음을 깨닫고 살으라고 우리를 이 세상에 삶을 주셨다는 것. 기억하는 소중한 삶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